어, 얘들아 안녕. 내가 오늘 너네에게 가져온 책은 이 장벽이라는 책이야. 피터 시스라는 사람이 글과 그림을 모두 그 맡고 제작한 책인데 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제 그림이랑 글이랑 같이 나와 있게 돼서 일단 읽는 데는 크게 부담 없이 그냥 재밌게 읽을 수 있을 거야. 그리고 내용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자면 이제 피터 시스라는 사람은 실질적으로 음, 세계 이 차 대전이라는 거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할게. 그러니까 사람 그 나라들 간에 되게 큰 전쟁이 지금까지 세계대전이라고 일컬어지는 전쟁이 두 번 있었거든. 첫 번째는 당연히 제일 차 세계대전이고 두 번째가 제이 차 세계대전인데 제이 차 세계대전이 끝난 이후에도 각 나라들은 서로 서로 간에 전쟁이 끝났어도 대립을 계속했어. 서로 간에 계속 견제를 하고 계속 싸우고 그랬는데 그런 상황을 냉전이라고 부르거든. 이 냉전, 차가운 전쟁이라는 뜻의 냉전인데 이 냉전의 특징이 뭐냐면 일단 특별히 뭐 뭔가를 얻기 위해서 뭐 영토를 위해서 이런 걸 위해서 싸우는 게 아니라 그냥 단순히 생각 차이 때문에 서로 나라들 간의 싸움이 일어났거든. 일단 그게 굉장히 큰 특징인데 그 냉전 때문에 체코의 사람들이 고통을 받는 것을 이 책은 그리고 있어. 일단 책을 보게 되면 이 피터 시스라는 사람이 자기가 직접 겪었던 일들을 중심으로 이제 이 책을 써 나오고 그리고 써 나가고 있는데 일단 전반적으로는 되게 초반에는 자기는 당연히 뭐 공산당 체제, 그러니까 소련, 소비에트 연방, 소련의 지배 아래 체코가 있었는데 공산당 체제가 너무 당연한 것이라 여겨졌고 뭐 그걸 그거에 대해서 세뇌되어서 그걸 그 체제 안에서 살아가고 있었는데 그게 나중에 알고 보니까 뭐 자유로운 뭐 선진 문물이나 아니면 진짜 문화를 접하게 되면서 그걸 좀 더 추구하고 갈망해가는 그런 과정으로의 변화를 나타내고 있어. 일단 그런 내용이고 보면 일단 그림도 되게 많아. 여기서 그림이 되게 많은 이유 중 하나가 이 피터 시스라는 작가가 공산당 체제 아래 있을 때도 계속해서 그림을 그렸거든. 진짜 자기의 꿈을 그리 간직하기 위해서도 그림을 그렸고 다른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끼치기 위해서도 그림을 그렸고 어쨌든 여러 의미에서 그림을 그렸어. 한마디로 그림이 이 사람의 인생에 대한 많은 기록이자 이 인생의 전부라고도 할 수 있는데 그렇게 해서 이 사람이 그린 그림들을 갖다가 모두 이 책에서 그 그림을 그리는 과정들을 나타내고 있어. 그래서 그 과정을 통해서 어떻게 체코가 힘든 과정을 겪고 또 어떻게 해방되었는지 이런 것들을 모두 나타내고 있고 내가 너네들에게 이 책을 그 추천해주고 싶은 이유는 일단 그 전쟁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았으면 해서 일단 이 책을 추천하게 됐거든.
사실 우리가 전쟁을 하면 안 된다, 싸우지 말아야 된다 이런 거를 많이 듣긴 하지만 그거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생각보다 많지 않잖아. 그러니까 이 책을 읽으면서 전쟁이 얼마나 큰 후유증을 남기고 사람들이 서로 대립하고 그냥 나라들이 아무 이런 단순한 생각, 사상 차이 때문에 대립한다는 것이 얼마나 큰 자유의 제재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희생을 뒤따르게 하는지를 이 책을 읽으면서 좀 알았으면 좋겠어. 일단 그런 의미에서 이 책을 추천하게 되었고 음, 열심히 읽고 일단 재밌으니까 읽고 문제도 한번 풀어봤으면 좋겠어. 바이.